너 여긴 조용해. 아, 여긴 나갈 수가 있네요, 다시. 비 오네요. 이겼죠? 저 지렁이 징그러워. 여긴 비가 밖에 오네요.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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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뭐지? 아, 뭐야? 아, 이거 사기네. 아, 여기로 또 떨어지면 어떡해. 여길 지나가야 되네요, 반드시. 이건 뭐지? 이건 주울 수가 있나, 혹시? 이 돌멩이가 움직이는 거 보니까 이거 오브젝트거든요? 뭐에 쓰는지를 모르겠네요. 일단 지나가 보도록 합시다. 이 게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, 여러분. 굉장히 귀엽기도 하고요. 생각보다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요. 그리고 특히 이 캐릭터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뽕, 뽕. 잠깐만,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네. 바닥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니? 위험하죠? 그렇구나. 아, 이거 먹으려고 여기 오는 거구나. 아, 그렇군요. 촉촉촉촉촉. 이거 먹으면 근데 뭐죠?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그 두루마리가 어디에 쓰이는 건지를 모르겠네요. 아, 영화 필름이구나. 아, 여러분 영화 필름이에요. 푸네커 전쟁, 웜가든, 블랙스어들 2. 아, 이거 영화 필름이었구나. 안돼! 간다. 간다. 뽕. 잠깐만. 이 밑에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. 아무것도 없이 이걸 그냥 만들었다고? 굳이? 일부러? 이거 깨지지 않을까? 안 깨지네요. 그냥 만들었어요, 여러분. 가끔씩 그냥 쓸모없는 걸 만들기도 해요. 이 쓸모없는 녀석들. 좋았다. 엄청 날씬하네요. 일단 세이브. 걸을 때 소리도 너무 귀여워. 세이브! 저장을 하고요. 여기로 그냥 떨어지는 거가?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니네. 바로 여기로 올 수 있었네. 뭐야. 처음부터 여기로 왔으면 됐는데. 안녕하세요. 아파, 아파. 아, 아파요. 아, 아파요. 안녕하세요, 블랙님.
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쿠키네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귀한 쿠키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잠깐만요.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? Maybe 그래요. 아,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요. 여기로 떨어지고 저기를 한 번에 넘어가야 되나 본데요. 그렇죠? 오! 오, 뭐지? 여기를 깨주세요. 그렇지. 그렇지. Good. 여기를 넘어가면 뭐가 좋지? 아! 아, 여기를 깨버리면 안 되는구나. 여기로 넘어가면 뭐가 되죠? 아, 여기네. 아, 이 퍼즐은요, 그냥 들어왔을 때 죽는 게임이구나 느낌. 아, 이거 죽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아요. 우리는 우리 웜들과 오, 나이스. 피를 좀 달고 위로 올라왔죠? 게이드. 이거 뭐지? 여기를 깨. 그렇구나. 그러면 얘를 깨서 이동하고 여기로 오고. 나이스. 아주 멋져요. 완벽하죠? 세이브. 뽀잉. 뽀잉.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. 올라가 보죠. 아까 이거 먹다가 떨군 보이시죠? 아이스크림. 이 녀석이 지금 우리한테 제일 문제였어요. 뭐지? 저기 선생님 열어주세요. 밤엔 안 열리나? 뭐지? 이거 아까 우리 집이었던데 아이템 안 열리네요. 여기 못 여나? 집에 못 들어가나 몰래? 못 들어가니? 여기 락이 걸려있구나 또. 아, 지금 못 쓴대요. 아닌가? 아, 괜히 왔네. 아, 괜히 왔다 진짜. 아, 바보 쿠퍼. 아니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퍼즐 게임 맞습니다.
아, 이 게임 사기는 아니네요. 아, 새로 할 수 있게는 해놨네요. 그렇죠? 이게 완전 사기 게임은 아니에요. 어떻게든 지나가라고는 해놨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지나가고요. 맞나? 여기 지나가고요. 여기서 세이브를 했었고요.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는 우리가 알았으니까. 그리고 지금 전 몰랐는데 시간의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. <laughs> 블랙님 뭐가 죄송해요. 우리끼리 이렇게 놀 수 있는, 일로 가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네요. 하지만 저 위에 뭐가 있는 거 보니까 저기로 가야 되나 본데요. 좀 더 올라가 보시죠. 아, 이 나비, 아, 나비 먹었어야 되는데. 잠깐만요. 뽕. 뭐라고 써있나? 드레켈의 굉장하고 엄청난 상점에는 엄선된 제품만 취급합니다. 오시려면 위로 올라가세요. 드레켈. 뭐지, 쟨? 호. 호. 뭐야? 뭐야, 이거? 해바라기 벗기는 거 보소. 여러분, 제 보이십니까? 해바라기가 때릴 때마다 껍질이 조금씩 벗겨져서 그 다음 죽어요. 드레켈의 굉장하고 엄청난 상점에는 엄선된 제품만 취급합니다. 올라오세요. 뭐지? 세이브. 웬일? 이 TV, 이 녀석, 이 도둑 녀석. 그래서 돌려줘! 인사가 늦었습니다. 궁디 100. <laughs> 백성궁디 연하 겜사랑. <laughs> 얌얌 더듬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저의 쿠키로 인사까지 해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. 할 말 다 끝났냐? 챗. 이 자식 이거 쏴. 쏴버려, 쏴버려. 야! 너 뭐하는 짓이야?
내 TV죠? 아, 쪼꼬미니까지 아이고, 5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좀 봐줘. 여기 TV 값으로 스멋도 내놓을 테니까. 이건 말이야, 생각보다 훨씬 재밌다고. 얘 뭐야, 뭐 보고 있어 지금? 우리 이걸로 퉁치는 거다. 오, 뭐야. 오, 오, 돈 엄청 많이 줬어. 아니, 이걸로 부족해. 더 내놔. 더 내놔. 더 내놓으라고. 더 내놔. 더 내놔. 더 내놔. 아, 이제 필요 없대요. 이제 안 줘요. 웬일? 살래. 뭘 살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양초, 유물, 체리, 시간, 덫, 성냥, 아름다운 수제화관. 잘 모르겠습니다. 아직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네요. 안녕. 그래, 고마워. 그래도 저장하고요. 뭐지? 이 바보들. 지네끼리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바보들. 이 사자도 아닌 녀석들. 안녕하세요, 뱅뱅님. 여기로 넘어가면 되나? 뭐지? 뭐야. 넌 내 백성을 6명이나 죽였어. 보상해야 돼. 뭐지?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, 이거 무슨 시작하자마자 계속 보스야. 이게 보스인 걸 어떻게 하냐면요, 그 12시 방향의 위에 보이십니까? 이거? 이게 피거든요, 보스에. 이게 보스란 뜻이에요. 애들보다 좀 더 달라요. 해바라기를 다 벗겨버립시다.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난 그저, 백성을 지켜. 아, 해결할 수 있어. 들어는 줍시다. 아, 얘기해봐. 죽은 블라이온 수만큼 빛나는 돌을 줘. 6개. 그리고 화해해. 뭐야, 내가 왜 줘? 싫은데? 아, 그럼 우리 나중에 탐험을 좀 도와줄래? 탐험? 너 잘 싸운다. 땅속에 우리를 괴롭히는 커다란 바위가 있는데 그거를 무찌르면 우리가 행복해져. 나중에 도와줄래? 싫어. 싫어 임마. 내가 그걸 왜 도와줘? 아, 삐졌어요. 삐져? 감히 삐져? 그러면 이거 너네 부하들은 목숨은 없다 이 자식. 야, 대장이 도망을 가? 너네 부하들을 그러면은 기회는 없어 임마. 그게 뭐죠? 아무것도 안 주네요.
너 돈 내러 돌아왔다. 2명을 더 죽여서 8명으로 늘었네요. 너는 내 백성 8명을 죽였다. 빛나는 돌 8개 그리고 화해한다. 돈 안 내. 응, 싫어. 아, 그럼 탐험은 도와줄래? 이거 느낌에 딱 봐도요. 이거 느낌에 딱 봐도 무한 루프죠? 알았다고 합시다. 그래줘서 고맙다. 거기서 보자. 어디서 보자는 건지 알 수가 없죠? 야, 니네 부하들은 아직도 날 괴롭혀. 평화협정이 안 맺어지잖아 지금. 좀 부하들 관리 좀 잘해 임마. 슝. 세이브. 여기로 떨어지면 될까요? 아이 부하들 좀 이 못된 해바라기들, 사자도 아닌 것들이 엄청 쉽네요. 난이도가 거의 초등학교 수준이에요. 엄청 쉽네요. 돈 벌기도 쉽고요. 좋네요. 이런 게임 좋습니다. 여기 뭐지? 세이브. 여기는 그냥 지나치면 안 될 것 같다. 무슨 뜻이지? 네, 제사를 지내네요. 여기다 뭘 올리네요. 얘는 들고 있죠? 얘는 여기다 제사를 지내고요. 뭔가 절을 해요. 뭐하는 애들이지? 나를 공격도 안 하네. 먹어버렸다. 이거 보세요. 내가 여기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어요. 그죠? 이거 아주 재밌는 녀석이에요. 양동이 여기다 올리면? 아, 얘는 못 올리네. 나 양초 있다. 어둠이 사라지지. 하나 필요하냐? 양초 하나만 줘. 알았다. 오! 뭐지? 얘네 원래 이런 애들이었어? 나 옛날 얘네 때려 죽였는데 그러면 안 되는구나. 이야기를 할 수 있구나 이제. 넌 뭘 줄 수 있나 친구야? 아, 얘 우리 친구야? 필름 하나 만들어봤어. 가질래? 어. 아, 그렇구나. 얘네 친구였구나.
제가 피지컬이 똥이라서 이런 거밖에 주로. 아, 망할 비공개. 왜요, 왜요? 너는 나한테 할 말이 뭐니? 너 좋은 친구다. 친구여. 조피디의 친구여를 불러야 되나? 아니, 그거 모르는 분들 많으려나? 친구여. 큰 조각상이 영영 사라지지 않고 싶다. 근데 조각상이 하루 종일 뭐하지? 그냥 서 있기만 한다. 뭔가 해야 한다. 이거 뭐야? 친구여. 너 좋은 친구다. 랄랄라. 에헤, 랄랄라. 나 바위 싫다. 오케이. 밑에 지렁이가 뭐, 아, 지렁이 아니죠? 귀엽게 생긴 달팽이가 있어요. 뭐 하는 애냐면요, 얘가 이 집에 들어간 문을 닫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전에 먼저 들어가야 돼요. 그리고 이걸 먹어야 돼요. 따란! 그 지렁이를. 안녕. 얘는 말 시켜볼까? 너 정말 빠르구나. 됐다. 간다. 저거는 일단 먹어야겠죠? 좋았다. 어라. 오, 좋았다. 오, 블랙님 오늘 월급 받는 날이구나. 터지는구나. 아우, 우리 방은 다 너무 친절한 분들밖에 없어요. 고맙습니다. 그렇게 모두에게 주신다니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공포게임으로 선물 부탁드립니다. 꼭 공포게임으로 저분들에게 꼭 힐링을 해주시길 갑니다. 이것도 먹어야 돼요. 따란. 먹을 건 다 먹었고 돌아갑시다. 저요? 아, 맞. 얘네 때리면 안 되는데. 얘네 우리 친구죠? 우린 친구다. 얘네 친구예요. 그리고 이거는 스플랭크 조각. 스플랭크 해커들이 그렇죠? 여기를 하나 더 뭔가 찾아야 되나 봐요. 내가 여기 올라오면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올려놔야 되나? 오, 됐다. 오! 돌을 치워버립시다. 아, 사장님이었구나. 좋은 직업이었다고 한다.
빵. 아, 또 뜬금없이 보스야? 아, 이럴 줄 알았어. 이 돌맹이가 뭐가 있을 줄 알았어요. 뭐지? 그냥 때리면 되나? 엄청 쉬운데? 어! 이거 지금 튀어요. 아까 패턴 봤죠? 제가 지금, 뭐야 이거? 어! 얘 패턴 진짜 어렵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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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짜릿해. 잠깐만요. 얘만 정리하고. 선생님? 저기 너무 느림보라서 제가 여기 쓰러지겠지? 이 자식. 아, 이거 또 점프를 뛰어야 되네. 뛰어! 이 자식아. 아! 요즘 공포 지리는 거 있어요? 제가 요즘에 며칠 전에 새로 본 거를 좀 보고 있긴 합니다. 제가 곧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궁디님이 소개해준 게 아, 안 돼요! 자, 오, 보스네요. 초회차 도전. 이제 시작이죠, 여러분? 자, 좋아요. 점프! 그렇죠? 이제 뛰고 나한테 내려오기. 이거 무적되네, 이제. 아, 이 색되면 무적돼요, 여러분. 조심해야 돼요. 점프. 아이고, 당했다. 점프! 아, 당했다. 잠깐만, 이제 떨어져요. 점프! 이제 무적되겠죠? 이제 다가오겠죠? 점프! 한 번 더. 점프를 실패하고. 하지만 지금 이제, 오, 야야, 빨리 빨리 크리티컬, 크리티컬. 3번 1, 2는 안 돼. 한 칸 다 달아야 돼요. 지금 패턴 안 돼요! 자, 첫 번째 도전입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주 쉬운 보스겠죠? 이렇게 정면에서 초회차 도전. 아!
첫 번째 도전입니다. <laughs> 자, 아하. 자, 좋아요. 좋아요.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. 욕심내서 더 때리지 말고 이렇게 해서 마저 때려서 한 칸을 달게 하고 내려오겠죠? 떨어집니다. 오케이, good. Good. 이제 뒤에 엉덩이를 때려주고요. <laughs> 여러분, 언제까지 첫 번째냐고요? 우리는 언제나, 우리는 처음과 시작과 끝이 같은 사람들이잖아요. 언제나 시작과 언제나 첫 번째죠, 여러분. 좋았다. 온다! 이제 패턴 다 알았죠? 아, 아니야, 이건 몰라. 이건 몰라. 이건 몰라. 아니야, 이건 너무 어려워. 여기 벽에 숨으면 돼. 그렇지. Good, good. 또 떨어지지, 이 자식. 분신술! 좋아. 이거 좀 쉬운 것 같아요. 덩어리가 커졌고요. 다시. 여기 끝에 있으면 돼요. 이거 야비도 알았죠, 이것도? 여기 끝에 있으면 돼요. 오케이, good. 잡았죠? 끝났어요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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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빨리 죽어. 이제 욕심내지 말고. 아, 안 돼요. 죽어, 죽어, 죽어. 됐다, 됐다. 뭐야, 뭐야. 무적됐네. 왜 안 죽어? 와, 이런 일은 난생 처음 겪어본다. 뭐야, 여기 내가 올라가면 되지? 그렇죠? 각 종종을 대표하는 물건을 올렸고요. 이걸 다 올리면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열리는 거였어요. 좋았다. 어차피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. 다른 길은 갈 수가 없거든요. 이게 다예요. 이게 왜 있을까요? 이게 왜 있을까요? 여러분, 이게 왜 있을까요? 하지만 난 내려간다. 궁금하지만 내려간다. 이제 세이브 박스가 바뀌었다.